박용진 삼 법이 생존권을 위협한다고 생각하신다면 황당한 주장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는 것이 본질이 아니고 이제는 제도를 통해서 공공성과 책임성의 강화로 가야 된다 하는 것이 본질. 그날 국회에서 국회의원
한유총 측에서는 만일에 박용진 삼 법이 통과되면 생존권을 위협받기 때문에 유치원을 더 이상 운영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박용진 삼 법이 생존권을 위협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그동안 도대체 어떻게 해오신 겁니까? 황당한 주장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박용진 삼 법이 담고 있는 건 유치원의 투명한 회계 시스템 도입을 의무화하는 것, 유치원의 셀프 징계를 차단하는 것, 횡령죄가 적용이 가능한 보조금으로 전환하는 것, 유치원 급식을 안전하게 하는 것, 이 네 가지 아닙니까? 핵심이. 근데 그게 무슨 생존권을 위협을 해요? 그게 어떻게 유치원, 사립 유치원 운영을 어렵게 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러면서 그분들 더 많은 지원을 요구하시고 또 유치원의 사유재산권을 인정하라고 주장하십니다. 그러나 어느 국민도 밑빠진 독에 물 붓지 않습니다. 어느 바보가 있어서 그 깨진 바가지에 음식을 담아줍니까? 국민들께서는 박용진 삼 법이 통과돼서 그 밑빠진 독에 그 독을 메우는 일, 그리고 깨진 바가지를 다시 붙이는 일, 이 일이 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러고 나면 그 바가지와 그 독에 우리 국민들께서 물을 채워주실 겁니다. 십일월 안에 그 가닥을 잡고 정기국회 안에 이 개정안들이 박용진 삼 법이 통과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언급드리고 싶은 부분은 유아교육은 단순히 어린아이들에 대한 아동인권적 차원, 유아교육적 차원에서 접근해야 할 문제가 아닙니다. 유아교육의 필요는 부모들의 노동의 필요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까지 한유총 차원에서 집단 휴업과 같은 유아교육 보육 대란을 예고하고 계속해서 거래에 카드로 사용을 해왔던 것에는 정부의 안일한 대처뿐만 아니라 이렇게 집단 휴업이 발생했을 때 부모들이 유연하게 노동 현장에서 대응할 수 없는 우리나라의 노동 시스템에 대한 문제까지도 반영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집단적으로 유아교육 보육의 공백이 발생했을 경우에 고용노동부 차원에서 자녀 돌봄의 특별 휴가를 제공한다든지 혹은 이번 정부에서 약속했던 어, 실질적인 임금 삭감 없는 육아기 부모들의 단축 근로와 같은 부분을 강력하게 의무화하고 현장에서 실효성 있게 작동할 수 있도록 하는 장치를 마련함으로써 앞으로 더 이상 아이들을 볼모로 해서 유아교육이 사고파는 비즈니스로 전락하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당 국회의원으로서 국감의 스타가 되는 정말 놀라운 어떤 역할을 하셨는데.
한국유치원연합회 쪽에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조금 아쉽다는 말씀 드리고요. 언젠간 만나게 될 겁니다. 만나게 될 때 서로 합리적으로, 다만 우리 아이들, 아이들을 위해서 국민들의 상식을 기준으로 함께 미래 대안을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하고, 오늘은 빈자리로 남겨놓겠습니다만 앞으로 그 자리를 메우고 함께 협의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